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하고 이영훈 목사님하고 서로 말이 다르고 반응과 행동이 다르다면 둘 중에 한쪽이 거짓인 거죠. 예전에 이영훈 목사님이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어요. 오월 이십일일자 설교 내용입니다. 전광훈 씨하고 연루된 것 때문에 비판 여론이 심해지니까 그때 이제 설교 시간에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자유통일당 당사 개소식도 모른 채 들렀을 뿐이고 시적절하지 못했다. 제가 지난주 화요일 우리 교회 소유였던 이전 굿피플 빌딩 팔 층의 사무실을 얻어서 기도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약속 시간에 기도해 주러 갔었는데 가보니 정당 사무실 개소식이 열리고 있어. 그러나 제가 좀 더 진중했어야 했는데 이것이 전혀 시적절하지 못했다고 생각한다. 목회자로서의 저희 입장은 중도 보수의 입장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복음으로 포용하고 화평케 하는 것이며, 우리 교회의 입장도 모든 성도를 포용하고 화평케 하는 것으로 교회 내에 단 한 번도 지역, 세대, 이념으로 갈등하여 다툰 적이 없다. 이 일로 정치권도 각종 언론도 제가 자유통일당을 지지하는 것으로 이용되지 않게 되도록 협조와 조언을 부탁드린다. 이게 이제 이영훈 목사님이 작년도 오월 이십일일 날 공개적으로 온 성도들 앞에서 예배 시간에 이야기했던 겁니다. 자유통일당 본인 관여 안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이영훈 목사님의 메시지입니다. 근데 이영훈 목사님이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전광훈 씨가 이영훈 목사님이 백만 명 서명 운동을 해주기로 했다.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통째로 빌려주기로 했다. 그래서 하루는 목사들 전부 모아서 집회를 크게 열고 또 한 번은 장로들 전체 모아서 집회를 크게 열겠다. 이렇게 또 떠들어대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뭐예요? 둘 중에 한 명은 거짓이란 말이죠. 전광훈 씨 목소리로 직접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대박난 게 뭐냐. 이제 우리가 시대를 나눌, 나눌 때 비씨하고 에이디로 나누잖아요.
에이디.
근데 이번에 새로운 기원이 하나 생겼어요. <laughs> 뭐냐. 여의도 이영훈 목사가 완전히 돌아왔어요.
어, 오케이.
돌아와서 자유통일당에 백만 개를 서명해 주겠다.
오케이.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애국운동에 내놓겠다. 그래서 일단 만 오천 명의 거기 부속 건물까지 들어가면 만 오천 명이야. 만 오천 명의 장로대, 그다음 만 오천 명의 이제 목사대, 이걸 이제 날짜를 잡았어요. 이월 팔일로.
십오 일, 십육 일.
네, 강아지 목사님. 네. 현장에 있었으니까.
네.
어, 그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이번에 우리 <clears throat> 이영훈 목사님께서 참 이 나라를 어떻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이번 이월 십오일, 십육일 우리 전국 목회자 그 본당과 부속 건물이 만 오천 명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목사 하루, 또 장로, 또 십육일 하루 이렇게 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우리 애국 집회하고 또 성령 집회하는데 내주시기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조직까지 거기에 조직까지 해서 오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조직국장에서 준비원장을 세워주시고, 네, 그래서 백만 명 서명 운동을 해서 이제 대한민국이 하나 되는데 함께 하시겠다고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미 벌써 서명 들어갔어요.
들으셨죠? 자, 그러면은 전광훈 씨가 이야기한 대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통째로 빌려줬는가? 그런 소식은 제가 못 들었는데 혹시 여러분들 들은 분 있으세요? 아니면은 백만 명 서명 운동을 해줬어요? 혹시 그런 소식 들으신 분들 있어요? 저는 아직 못 들었는데 혹시 들으신 분 있다면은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뭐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목회자들 잔뜩 모여서 집회를 연 적도 없고 장로들 잔뜩 모여서 집회를 연 적도 없어요. 그럼 또다시 이제 거짓말한 거겠죠? 여러분들 잘 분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선거가 끝났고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저 거짓은 오래 못 갑니다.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손대시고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정직한 것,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머지않아 솎아내실 것이고 한국교회에 더 이상 해악을 끼치지 못하도록 처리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더 기도하시고 선한 싸움, 영적 싸움에 앞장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